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골프장 산업을 약간의 버블이라고 봅니다. 지금 뭐 10몇 억씩 가는 골프장 회원권 이런 시세들이 지금은 유지가 되겠지만 그 수요와 공급이 터닝되는 시점쯤 돼서 일본의 상황하고 좀 비슷해져서 그때쯤 되면 거품이 빠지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양극화 현상이 되지 않겠나. 그러니까 어설픈 회원제 골프장은 퍼블릭에서 대중에서 인수해버릴 거고, 아주 최고급화시켜서 말 그대로 하이 프라이빗 골프장은 하이 프라이빗 그 회원 또는 그 주주들끼리 노는 그런 골프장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TPC 개념, 그러니까 tournament play course. 뭐 우리나라는 지금 양평이 이제 TPC라는 이름을 딱 하니까 양평 TPC에, 그것도 이제 양평 TPC, 골프장 양평 TPC 그러면 아, TPC가 양평 그 고유 브랜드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TPC는 tournament play course로 세팅이 됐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뭐 예를 들면 뭐든지 TPC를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대회를 할 수 있는. 근데 골프장이라는 게 대회가 뭐 이게 뭐 축구장 같으면은 위에서 그냥 카메라 몇 대만 딱 하면은 착착 다 되잖아요. 여기만 왔다 갔다 하면. 골프장은 벌써 18홀을 다 다녀야 되고 뭐 중계방송 차 다녀야 되고 하니까 사실 우리나라는 막 급조된 골프장이 많아서 대회를 열으려 해도 열을 수가 없는 골프장 구조 자체가 방송 중계가 안 되는 이런 골프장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설 문제 이전에 골프장에서 대회를 안 하려고 그래, 잘. 왜 하면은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이 시계를 만들어 파는 사람인데 이 시계 브랜드가 알려지질 않았어, 고객들한테. 이걸 어떻게 홍보를 하려니까 방송 같은 데 끼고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만히 앉아 있어도 와서 시계 달라고 난리거든 지금. 근데 뭐하러 방송 가서 피곤하게, 그죠? 그 논리에 간단히 마케팅 논리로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골프장은 대회 한번 했다 그러면 뭐 잔디만 베리고 또 선수들 다 팍팍 찍어치니까 그냥 잔디 확 가고, 아이고 대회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뭐예요? 대회가 약간의 압력, 로비. 그러니까 이제 누가 회장이냐? 회장이 뭐 이렇게 좀 밀어붙여갖고 하고 또 그나마 윤세영 회장님 체제가 되면서 지금 많이 협조를 해서 지금 16개 골프장에서 그래도 지금 하잖아요. KPGA 리그가. 이거 어림도 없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그나마 뭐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이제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뭐 지산 무슨 대회, 뭐 로드랜드 대회 뭐 나오죠 쭉. 그게 이제 그 골프장이 스폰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울며 겨자 먹기라고 그 골프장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우리나라 현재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러한 공식 대회가 아니고 그냥 어떤 일반 대회를 한번 하려고 그러면은 골프장에서 거의가 좀 안 빌려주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 서울 기점으로 봐서 한 3, 40분 이내 골프장 얘기를 제가 지금 한 거라고 보고 1시간에서 2시간쯤 되는 데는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으로 오면 이제 영남권이나 호남권, 제주권 이렇게 보면 지방권은 또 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주 타겟은 서울 경기권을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게 무슨 날씨 기상도처럼 슬슬 올라올 거다 이거죠. 점점 수요와 공급이 이제 링크가 되면서. 뭐냐면 그 고자세의 골프장 영업들이 서서히 바뀌어오고 있다 하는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특정 골프장을 거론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뭐 조조 할인제라든가 아침에 오면은 옛날 영화에 있었죠. 조조 할인 영화. 근데 이제 골프장도 조조 할인. 그다음에 지금 우리 카자 라이센스 멤버들한테도 이제 앞으로 해당이 될 겁니다만은 지금도 아마 해당이 되는 일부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라이센스 소지자가 일반 사람 셋을 모셔갈 때 라이센스 소지자는 그린피 면제 내지는 뭐 할인 이런 시스템들이 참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하여튼 자격증을 취득한다는 거는 하여튼 세이브가 됩니다. 그게 그런 게. 근데 한 가지, 이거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네. 근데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면 한 가지 좀 아쉬운 거죠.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쉬운 거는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카자 자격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는 첫째는 취업의 목적이고 둘째는 취업을 하기 위한 하나의 공신력, 인허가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만한 식당을 만드는 데는 뭐 영양관리사 한 명을 둬야 한다. 위생관리사 한 명을 둬야 한다. 이런 뜻이, 이런 법제적인 측면이든. 그래서 그것이 취업하고 연결이 되는 게 자격증의 본질적인 1차 가치거든요. 1차적인 가치. 근데 좀 아이러니하게 우리나라는 지금 골프 관련돼서 티칭에 대한 자격증 제도가 없어요. 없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있어요, 있기는. 근데 뭐가 있느냐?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있죠. 그거가 지금 연습장 같은 경우는 25 이상에는 생활체육 지도자 3급 이상 1명을 배치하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40명 이상이면 2명. 골프장도 18홀에 1명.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생활체육 지도자를 가진 사람이 레슨을 할 수 있습니까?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되냐. 레슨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생활체육 지도자를 가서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체육 지도자는 문화관광부에서 허가를 하고 체육과학원에서 연수사업을 하는 건데, 체육과학원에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전국의 16개 대학에다가 위탁을 했다고요. 도배로. 그러면 대개 뭐 아시다시피 원선에서 그 뭐 불합격된 사람 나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원선에서 가서 강의 듣고 뭐 하고 뭐 110 왕복 달리기 탁, 오케이 합격 뭐 이거 몇 번 하고서 스윙 한번 해보세요. 골프부 그렇고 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투더덕 하고서 합격. 그러니까 원천적인 데서부터 지금 문제가 있다고 저는 보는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이거. 그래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문화관광부 쪽이나 이런 데도 많이 노력을. 뭐냐? 지금 레슨 프로라는 직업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법적으로. 레슨 프로가 지금 세금 냅니까? 골프 연습장에서 레슨 프로를 한다면 두 가지 경우가 돼야 돼요. 하나는 연습장 소속 직원이 되든가, 직원이 되면 직원이지 레슨비가 아니거든. 또 하나는 개인 사업자를 내고 연습장이라는 시설 사업가와 계약을 해서 메타석을 임대받아서 자기가 개인 레슨을 하는 거예요. 그게 신고해요. 이 두 가지가 적법한 절차인데 실제 레슨 프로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5%가 안 돼요, 지금. 그럼 95%가 다 고객과 다이렉트 관계예요, 그죠? 그러면 고객으로부터 레슨비를 받는 게 세금이 있습니까? 자료가 있습니까? 다시 말하면 팁의 개념이다. 이게 팁의 개념. 이거는 우리 골프 산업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다. 레슨 프로가 엄연한 직업인이고 직업인으로서의 뭔가 제도화가 돼야 된다. 이런 거를 우리 골프 업계에서는 막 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법을 하나 바꾼다거나 뭐 할 때 아무리 옳다 그래도 그냥 아 그렇지요 그러고 넘어가지, 이제 무슨 사건이 하나 터져서 뭔가 사회 이슈가 되거나 뭘 하면 이제 뜯어 고쳐지는데, 알다시피 레슨 프로 쪽에 큰 이슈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레슨 프로도 골프장 또는 골프 연습장에 적법한 그 teacher라는 직업으로 취업을 하든가, 그 취업의 개념이죠. 연습장에. 연습장이란 하나의 그 회사 또는 개인 업체에. 아니면 자기 이름을 걸고 홍길동 아카데미 연구소, 골프 아카데미 연구소 해서 개인 사업자를 가지고 시설 사업자와 계약에 의해서 임대된 타석을 갖고 자기가 하든가, 이런 정식 직업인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계신 우리 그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일부는 레슨 지도자의 어떤 꿈을 갖고 이 자격증을 도전하신 분도 있을 거고, 또 일부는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골프 레슨을 하나의 업으로 갈 경우라는 전제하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많이 좀 바뀌어져야 돼요. 자, 이런 얘기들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큰 얘기가 나가는데, 이것도 빼놓지 않고 넘어 우리 골프 산업의 이제 하나의 같은 일원으로서 얘기지만, 골프장의 캐디, 경기도우미, 진행요원, 뭐 용어가 여러 가지죠. 캐디도 지금 정식으로 직업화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캐디가 연습장에도 캐디 있었다는 사실 아시죠? 연습장도 기계가 아니고 옆에 앉아서 여자가 그 캐디 아가씨가 공을 하나 올려주면 뻥치고 뻥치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던 시절에서 캐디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뭐 이런 얘기 좀 뭐합니다만은 뭐 강남의 술집에서 술 따르는 여자나 뭐가 다르냐 이거죠. 팁 받는 거. 근데 여기서 숫자 빠른 사람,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캐디 팁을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한 7만 원 잡고 하루에 한 캐디가 한 몇 명 한 골프장에 뛸 것 같아요. 7만 원 곱하기 한 50팁 나간다고 하고 곱하기 30일 하면은 얼마쯤 될 것 같고, 그 골프장이 200개다 하고 하면 얼마쯤 될 것 같은가 계산 빠른 사람 딱 해보면은 적어도 연간 엄청난 돈이 탈세가 되고 있다 이거죠. 소득의 탈세. 국세청으로 봐서. 근데 그거를 직접 받는 사람은 뭐예요? 사고가 났을 때 보상도 못 받고 보험도 안 되고 직장인도 아니고 직업에 대한 자긍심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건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캐디도 앞으로 골프장 경영 목적상 골프장 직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정규직 이제 운동이 가지만 더 바람직한 거는 캐디 전문 회사가 생겨서 이 회사는 캐디를 양성하고 교육시켜갖고 골프장으로 제휴해서 골프장 캐디 용역 수급 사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골프장은 도우미들, 이 스포츠 하는 사람이 돈 팁으로 주지 않도록 하고 공식적인 총 금액에서 받아서 이 회사가 받아서 관리하고, 그러면 캐디는 이 회사의 직업, 종업원이기 때문에 보험 처리, 4대 보험 다 되고, 그 다음에 캐디도 예를 들면 1급에서 18급이 있어서 이제 어제 막 이제 처음 나온 캐디는 돈을 덜 받아야 되고, 진짜 대회에 백 낼 사람은 많이 받아야 되고, 우리나라는 뭐예요? 고참이나 신참이나 까꾸로 얼굴 이쁘면 10,000원 더 주지. 그렇죠? 이게 잘못된 거다, 이거. 그리고 소비자도 마찬가지예요. 골프장에 가서 나는 오늘 하나의 접대로서 아니면 친구들과 릴렉스하게 오늘 내가 라운드하는 목표가 내가 스코어 경신을 위해서다. 아니면 뭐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다. 예를 들어 스코어를 내가 베스트를 내기 위한 날이다 하면 그날 캐디는 이 골프장에서 가장 라이도 잘 보고 가장 고참 1, 2만 원을 더 주더라도 그 사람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자, 제가 이 얘기를 한 5년 전부터 떠들고 다녔는데 이제 슬슬 나와요. 골프장에 그 ABC 캐디 하는데 몇 번 가보신 데 있죠? 캐디피가 8만 원, 7, 8, 9만 원이에요. 캐디피가 ABC. 그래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난 7만 원짜리 쓸래? 그러면 신호도야. 8만 원짜리 있고 9만 원짜리 있어요. 가보신 분. 예. 이렇게 이제 생깁니다. 이제 제가 한 5년 전부터 이런 얘기를 했는데 서서히 이제 캐디도 이제 차등화가 되고, 근데 조금 더 나가서 그들이 하나의 용역회사를 통해서 이제 파견 근무하는 식이 돼야지. 이게 지금 스포츠 시설이 지금 많이 변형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골프 산업의 쭉 히스토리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몇 년도에 뭐가 생겼고 뭐 이런 얘기는 심심할 때 읽어보시면 될 일이고, 그래서 제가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섞어서 그동안에 쭉 그 다음에 앞으로 골프장이 어떻게 갈 것인가 하는 부분을 먼저 잠깐 봤습니다.